아이고, 많이도 가셨군요.
자, 국립공원에서는 이 오물을 모두 수거해 산 아래로 내려보내야 하는데 이 작업에도 역시 헬기의 역할이 필수적입니다.
그러겠네요.
요거는 오물통.
네, 2톤이나 되는 오물이 든 통을 산 아래로 내려보내는 작업이 만만치 않습니다. 저건 떨어뜨리면 정말 안 되겠어요.
그렇죠.
바래주는 것도 최고 난이도 여기가 지금 이 자연 나무도 훼손 안 돼야 되고.
자, 이렇게 3일간 헬기는 수십 차례에 거쳐서 설악산을 오르내립니다. 그러다 보니 기름을 가득 실은 탱크까지 아예 설악산으로 출동을 했는데 이 기름을 주유하는데도 헬기의 안전을 위해서 확인 작업이 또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자, 뭐 하는 걸까요?
수분이 있으면 기름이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일단 안전을 위해서 검사하고 있습니다.
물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군요.
자, 1시간 30분마다 2,400리터의 항공유가 필요하다니 어마어마하죠.
올라가서 이제 대피소 직원분들이나 탐방객들이 이번 한겨울 잘 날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헬기와 함께 겨울 월동 준비를 마친 설악산. 헬기 덕분에 이번 겨울도 설악산 대피소마다 넉넉하게 나가겠습니다.
네.
고맙네요.
아유, 애쓰시네요.
네, 이 겨울철 산행하면서 이 대피소에서 끓여 먹는 라면 다 기억들 하실 텐데 이렇게 준비를 마치고 다음 달 16일부터는 이 대피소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겨울철 산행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네.
아이고, 또 나오셨어요.
수유 시장에
예.
아유, 이분.
왔어. I say 수유, you say 시장. 수유 수유 시장.
시장.
Yo, 하이파이브. 예, 예. 오케이, 수유.
저분은
어, come on, come on, you.
시장에 왔으면 이게 필요하지?
오. 수유시장 오늘.
네, 수유시장만의 모바일 앱 오늘. 이 앱을 통해 그날그날 따끈따끈한 시장의 소식을 휴대전화로 만나볼 수 있답니다.
아이디어네요.
예.
아니, 춘향이 아니더냐.
어디 어디.
반갑네요. 하나 잡수시오.
아,
어유, 좀 이렇게 쿵짝이 잘 맞으셔.
정말.
춘향이 떡이 맛있구나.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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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장사한 지 얼마나 됐어요?
네, 한 40년 됐어요.
40년이요?
네. 우리 떡에다가 우리 옷을 입고 가족 같은 분위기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떡가게 사장님만큼 열심히 하고 계신 분 여기 또 있어요.
날아가는 것도
우엉, 우엉.
네, 우엉이에요.
우엉으로 맛있게 해먹을 수 있는 건 없어요? 우엉으로?
김치.
김치요?
우엉으로 김치를 만든대요.
우엉 김치가 있어요.
어떻게 해요?
말씀 좀 해주시죠.
깍두기처럼.
그냥 담그면 된대요. 예. 짠! 전 국민이 사랑하는 삼겹살.
보시면은 삼겹하고 고기 색깔이 이렇게 골고루 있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팍팍 썰어주세요.
그리고 영양이 풍부해 임금님 수라상에 빠지지 않았다는 미나리도 있어요.
예.
미나리가 어떻게 어디에 좋은 거예요?
힘내서 간, 간, 간.
간에?
그렇지.
그럼요. 예.
술 많이 먹은 사람, 아침에 갈아서 마시면 좋아.
<laughs>
<laughs> 이렇게 미스코리아.
아, <laughs> 미스코리아 이거?
미스 코리아 미나리.
이건 더 좋은 건 없지.
그래요?
대가 통통하니 이파리가 파릇파릇한 게 줄기도 이렇게 통통하고 좋잖아.
길쭉하니까.
통통하고 불구스름한 이게 더 싱싱한 거죠?
굵어서. 응.
이게 좋은 거라는 거죠. 예.
네, 그런데 우도령 싱싱한 미나리 가지고 어딜 가나 했더니
제 미나리를 받아주세요.
<laughs> 우도령의 미나리 고백을 받아주신 사장님, 미나리 요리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뭐 하시게?
오, 삼겹살에도 미나리가 올라가요?
삼겹살에 기름이 많으니까 미나리하고 같이 싸서 먹으면 아삭하고 맛있으니까.
모르셨죠? 이 삼겹살에는 담백함을 더해주고요.
오.
여기다 보글보글 찌개에는 향긋함을 더해줍니다.
예, 그렇죠. 찌개는 들어가죠.
미나리는 혈소 비린내를 제거하면서 해독 작용이 있기 때문에.
예. 오늘 저녁 미나리 가득 건강밥상 어떠세요?
아우, 예. 좋죠. 예.
자, 이번 주 물가 채소계 소식부터 나갑니다. 대파와 당근 가격 올랐어요. 마늘과 파프리카는 가격 내렸습니다.
예.
느타리 버섯은 가격 좀 올랐고요. 날씨가 추워지면서 인기 간식으로 등극한 감귤 가격 내렸습니다.
귤이 내렸군요. 예.
네, 닭고기, 건오징어, 명태 모두 가격 내린 가운데 바다의 우유, 지금이 제철인 굴은 가격 좀 올랐습니다.
그러네요.
자, 다음 주 상승 예상 품목 나갑니다. 다다기 오이와 단감, 물량 감소하면서 가격 상승 예상되고요. 강한 바람 탓에 잘 잡히지 않은 오징어도 몸값 상승 예상됩니다.
네.
다음 주에는 싱싱한 채소들로 영양 보충해 보시는 건 어떠세요?
그러네요. 예.
양배추, 적상추, 청양고추 몽땅 가격 하락 예상된다니까요. 장 보실 때 꼭 기억하세요.
예, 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자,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협조해 주신 분께 케어윈에서 침구 살균 청소기를, 한독 화장품에서 화장품 세트를, 친환경 도자기 젠에서